날씨 좋은 주말에는 자연 가득 느낄 수 있는 서천으로 드라이브 여행 떠나요. 신성리 갈대밭. 낭만을 느낄 수 있는 곳. 신성리 갈대밭은 서천군과 군산시가 만나는 금강 하구에 위치한 곳인데요. 드넓게 펼쳐진 갈대밭은 한국의 사 대 갈대밭으로 꼽히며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갈대 칠선에 속하는 곳이라고 해요. 영화 촬영지로도 알려져 있는 이곳은 사진작가들의 촬영 명소로도 유명한데요. 꼭 한번 들러서 갈대밭 구경도 하고 인생샷 남겨보아요. 문헌서원. 고즈넉한 풍경이 아름다운 곳. 문헌서원은 고려말 대학자인 가정 이곡 선생과 무근 이색 선생의 학문과 덕행을 가리기 위해 지어졌는데요. 이곳은 서천 팔경 중 하나로 풍요로운 자연 속에 자리 잡은 곳입니다. 구르미 그린 달빛의 촬영지로도 유명한 문헌서원은 스탬프 투어 같은 다양한 이벤트도 하니 아이들과 가기 좋은데요. 고즈넉한 풍경 속에서 산책을 즐기고 싶다면 문헌서원으로 떠나요. 국립생태원. 다양한 구경을 할 수 있는 곳. 국립생태원은 입장료 오천 원으로 우리나라뿐 아니라 다른 지역의 생태계를 만날 수 있는 곳인데요. 스탬프 투어, 미디어 활동 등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그중 에코리움은 식물 천구백여 종, 동물 이백팔십여 종을 볼 수 있는 곳으로 평소 보기 힘든 동물과 식물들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사막여우, 프레리독 등 귀여운 동물들도 볼 수 있어요. 에코리움 건물은 국립생태원의 대표적인 포토존이니 구경 다 한 뒤에 건물을 배경으로 사진 찍어 보아요. 장항 스카이워크. 장항 송림욕장 안에 위치한 이곳. 울창한 소나무 숲을 따라 걷다 보면 나오는 장항 스카이워크는 아파트 사 층 높이로 끝없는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이천 원의 입장료가 있지만 서천사랑 상품권을 지불해주기 때문에 무료라고 할 수 있어요. 긴 나선형 계단을 오르며 펼쳐지는 스카이워크. 언제 가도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지만 노을이 질 때 가면 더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답니다. 그리고 썰물일 때 가면 갯벌만 잔뜩 보고 올 수 있으니 물때를 미리 확인하고 가주세요. 카페 화산. 통유리 너머 풍경을 보며 음료를 즐기기 좋은 곳. 카페 화산은 깔끔한 우드톤의 인테리어로 곳곳에 감성적인 인테리어 소품이 가득한 곳인데요. 분위기 좋은 테라스에서 힐링과 여유를 즐길 수도 있는 곳입니다. 테라스는 곳곳이 포토존으로 사진 찍기에도 좋은 곳이에요. 이곳의 대표 메뉴는 아메리카노와 바닐라 라떼로 귀여운 캐릭터의 얼음이 특징. 에스프레소 샷을 얼린 얼음이기 때문에 녹아도 커피의 맛이 변하지는 않는답니다. 그럼 맛있는 커피 마시며 서천 드라이브 여행 마무리해요.